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말씀을 열다 제14화 창세기 14장을 보는 날입니다. 네, 여러분 정말 시간이 빨리 가는 것 같습니다. 오늘 벌써 이번 주 마지막 말씀을 열다 시간입니다. 참 많은 시간들이 흐른 것 같은데 어쨌든 이렇게 우리가 꽤 많은 시간이 지났음에도 여러분들이 아주 적극적으로 이 말씀을 열다를 잘 참여해줘서 너무 고맙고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 끝까지 지치지 않고 끝까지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창세기 14장 한번 달려봅시다. 창세기 14장은 롯과 관련된 얘기가 또 나오게 됩니다. 자, 오늘은 전쟁 이야기가 나오게 되는데, 자, 옛날 옛날 한 옛날에, 무슨 전래동화 같네요. 옛날 옛날 한 옛날에 네 왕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른 곳에 다섯 왕이 또 있었습니다. 근데 이 네 왕 중에는 제일 잘 나가는 왕이 한 왕이 있었어요. 소위 말해서 대빵입니다. 대빵. 이 네 왕 중에 대빵 왕이 있었어요. 그 왕이 누구냐면 그돌라오멜이라는 왕이었습니다. 이 네 왕 중에. 자, 그리고 이 다섯 왕이 있었다라고 했죠. 이 다섯 왕은 여기 네 왕 중에 대빵인 그돌라오멜, 이 왕을 다섯 왕이 섬기고 있었습니다. 몇 년 동안이나 섬겼냐면 12년 동안이나 이 왕을 섬기고 있었어요. 근데 그러다가 이 왕들이, 아니 우리가 언제까지 이 그돌라오멜을 섬겨야 되냐? 우리가 언제까지 이 당신의 그 소위 말하는 꼬봉 역할을 해야 되냐? 하면서 이제 반역을 일으킨 거죠. 그래서 이 다섯 왕이 더 이상 그돌라오멜, 발음 너무 어렵네. 그돌라오멜을 섬기지 않겠다라고 말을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바로 이 네 왕, 그돌라오멜을 주축으로 한 이 네 왕, 그리고 이 다섯 왕이 서로 싸움을 하게 되어집니다. 싸움을 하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이 다섯 왕 중에 소돔 왕이 있었어요. 소돔. 여러분, 소돔이 어디였죠? 바로 롯이 간 곳이 소돔이었잖아요. 소돔. 이 소돔 왕이 다섯 왕 중에 있었는데 네 왕과 다섯 왕이 싸웠습니다. 누가 이겼을까요? 다섯 왕이 패배했습니다. 네 왕, 이 그돌라오멜 쪽이 이겨버린 거예요. 근데 이 시대에는 전쟁에서 승리를 하게 되면 진 나라의 사람들을 포로로 이렇게 잡아갔습니다. 그래서 이 네 왕이 승리를 하니까 이 다섯 왕의 사람들을 또 잡아갔겠죠. 근데 문제는 이 다섯 왕 중에 어느 나라가 있었다고요? 소돔 왕이 있었고 그 소돔 안에는 롯이 살고 있었죠. 그래서 롯도 포로로 잡혀가게 되어집니다.
자, 이 소식을 아브람이 듣습니다. 아브람이 듣고 아니, 롯을 잡아갔단 말이야? 라고 하면서 이제 자기의 집에서 잘 훈련되어진 용사 318명을 데리고 이제 아브람이 쳐들어가게 됩니다. 롯을 구하기 위해서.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 바로 아브람이 승리를 하게 됩니다. 아브람이 이 전쟁에서 승리를 하고 롯을 구해서 다시 이제 집으로 돌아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누구를 만나게 되느냐면 바로 멜기세덱이라는 사람을 만나게 돼요. 이 멜기세덱은 살렘이라는 나라의 왕입니다. 그리고 18절을 보니까 이 멜기세덱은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라고 합니다. 이 멜기세덱은 발음이 잘 안 되네 오늘. 멜기세덱은 왕이자 제사장인 사람이에요. 이건 나중에 더 구체적으로 얘기를 하고 할 게 많죠. 자, 어쨌든 이 왕이자 제사장인 멜기세덱을 만나게 되는데 이 멜기세덱이 아브람에게 축복을 해줍니다. 자, 이게 오늘의 풀 스토리였는데 오늘의 이야기에서 주목할 점은 무엇이냐면 아브람과 롯이 각자 어떤 모습으로 그려지고 있는가, 이게 핵심 포인트입니다. 우리가 어제 본 것처럼 롯은 자신의 눈에 보기 좋은 소돔이라는 땅으로 갔잖아요. 그때 롯의 선택은 누가 봐도 당연한 것처럼 보였고 그렇게 안 하면 바보 같은 것처럼 보였어요. 인간적인 눈으로 보면 아주 현명한 선택을 롯이 했다고 보여졌습니다. 하지만 그 결과가 어떻게 됐죠? 다른 왕에게, 그돌라오멜에게 잡혀가는, 포로로 끌려가는 비참한 신세가 롯의 신세가 된 겁니다. 이 모습은 하나님의 약속과는 거리가 먼 인생으로 보여지는 게 바로 롯의 모습인 거죠. 반면에 아브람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신 약속의 땅에 아브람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멜기세덱의 축복을 받게 되죠. 이 아브람이 멜기세덱의 축복을 받는 이 장면은 바로 아브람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이 실제로 이루어져 가고 있음을 보여주는 장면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우리는 당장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큰 뜻, 하나님의 큰 계획을 헤아릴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롯은 자기의 눈에 보이는 대로 선택을 하였고 그것이 잘 되는 건 줄 알았어요. 하지만 결과를 보니까 사실은 그건 망하는 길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는 헤아릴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그렇다고 해서 아브람이 더 나은 사람이고 롯이 더 못한 사람이다, 이런 얘기를 전도사님이 하는 게 아니에요. 아브람이나 롯이나 다 똑같은 인간입니다. 나중에 보잖아요. 아브람이 얼마나 참 나쁜 사람이고 악한 사람이고 치사한 사람인지 볼 수 있습니다. 아브람이나 롯이나 똑같아요. 하지만 우리 창세기 12장을 같이 봤듯이 아브람이 어떻게 하나님의 약속을 받을 수 있었다라고 했습니까? 다른 어떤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약속을 받았다라고 말을 했잖아요. 그러므로 우리는 이 성경을 앞으로도 읽어가면서 우리가 보아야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야, 아브람 참 대단하네, 뭐 롯 좀 별로네, 이런 관점으로 우리가 성경을 보는 게 아니라, 아, 진짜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고 있구나. 하나님은 거짓말하는 분이 아니시구나. 인간이 아무리 소위 말해서 개판을 쳐도 하나님이 그 뜻을 이루어가고 계시구나. 우리는 이것을 발견해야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므로 오늘의 결론은 우리도 롯처럼 당장 우리 눈앞에 보이는 것만 쫓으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뜻을 우리 삶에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기도할 때는 하나님, 오늘도 나는 나의 뜻대로 살았지만 하나님, 내가 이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하나님의 뜻에 집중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이 내 삶 가운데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라고 기도를 하도록 합시다. 자, 오늘도 수고했습니다. 수고했고 오늘은 또 돌발 미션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돌발 퀴즈가 아니라 돌발 미션입니다. 미션이 뭐냐면 말씀을 열다를 오행시로 종이에 적어서 사진을 찍어서 전도사님에게 보내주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전도사님이 썸네일로 쓰려고 하는 건데, 자, 이번에는 전도사님이 심사를 혼자서 하려고 했는데 그건 좀 너무 공정하지 않을 수 있으니까 우리 선생님들과 전도사님이 상의를 해서, 자, 투표로 1등, 2등, 3등을 우리 선생님들과 전도사님이 이렇게 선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월요일에 또 우리가 말씀을 열 거잖아요. 그 월요일에 썸네일이 1등 썸네일이 월요일에 올라가고 2등 썸네일이 화요일에, 3등 썸네일이 수요일에 이렇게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결과는 오늘이 아니라 이제 다음 주 월요일에 확인을 할 수 있는 거죠. 꼭 고정하셔서 채널 고정? 어쨌든 해서 이 결과를 확인을 하시고 1등, 2등, 3등 차별해서 이제 기프티콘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이것이 오늘의 돌발 미션입니다. 말씀을 열다 오행시. 자, 그리고 오늘의 퀴즈. 오늘의 퀴즈는 아브람이 전쟁에서 이기고 나서 돌아올 때 아브람에게 축복을 해준 사람이 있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축복을 해준 사람, 그 사람은 누구일까요? 네 글자입니다. 이걸 반 선생님께 보내주도록 합시다. 자, 오늘도 수고했고 우리 이번 주는 또 주일에 예배가 있죠. 예배 절대 가볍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선택사항이 아니라 우리의 의무이고 필수이며 당연한 겁니다. 아시겠죠? 오늘도 수고했고 예배도 잘 드리고 월요일에 결과 확인하면서 그때 보도록 합시다. 뿅!